안녕하세요. 삶의 휴식처, 헤테로피아를 표현하는 작가 김다은입니다. 많은 사람들처럼 저 역시 힘든 삶 속에서 지친 마음을 달랠 수 있는 도피처를 찾아다녔습니다. 비현실적인 이상향인 유토피아보다 실제로 존재하는 현실적인 유토피아를 찾게 되었고, 저에게 그 도피처는 그림이었습니다. 푸코의 헤테로피아가 저에게는 그림이었던 것이죠. 존재하지 않지만 존재하길 원하는 이상향, 헤테로피아를 찾아가고자 하는 마음을 표현한 유니콘 모양의 튜브는 다양한 장소를 와유합니다. 조선시대 산수화 속 그려진 무릉도원을 찾아가는 것처럼 자신만의 헤테로피아를 찾기 위해 혹은 그 속에 존재하기 위해 튜브는 끝없이 와유하고 있습니다. 안락함을 느낄 수 있는 헤테로피아를 찾아 다양한 곳을 와유하는 유니콘 튜브처럼 우리는 헤테로피아를 찾아내어 그 속에서 진정한 휴식을 느낄 수 있을까요?